우리 지난주 암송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주 한 구절씩 이렇게 암송하고 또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지난주 암송 구절 같이 봅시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아멘. 여러분, 마귀가 나 마귀 이렇게 오면 우리가 왜 넘어지겠습니까? 그죠? 마귀는 절대 마귀라고 티를 안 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분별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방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분별을 달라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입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어, 이 말씀도 우리 삶과 너무 관련돼서 화낼 수 있습니다. 그죠? 화낼 수 있죠, 잘못하면. 그런데 그 화가 우리 마음에, 우리 삶 가운데 독이 되지 않도록, 마귀의 먹이가 되지 않도록, 그게 해결되지 않으면 잠도 못 자고요. 어, 막 얼굴도 바뀌어요. 사람이 막 독이 나와요, 사람들에서. 그래서 우리가 분을 내더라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는 것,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마귀의 도구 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의 도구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옆에 사람에게 한번 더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어, 시간이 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새해 첫째 주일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어, 하늘의 풍성한 복과 또 이 땅의 기름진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드 폰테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이렇게 조금 나누려고 하는데, 제가 일부 해보니까, 일부 하니까 첫 번째 하니까 시간이 마치더라고요. 그래서 또 되는 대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아드 폰테스라는 이런 단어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아드 폰테스라는, 폰테스라는 단어는 라틴어라고 말씀드렸고, 이 단어는 아드라는 단어와 폰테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드라는 단어는 전치사 영어로 to에 해당되는 뭐뭐뭐에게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 폰테스라는 것은 뭐 원본, 근원, 또 뭐 아니면 본질, 기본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것이 바로 폰테스입니다. 그래서 아드 폰테스라고 할 때 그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기본으로 돌아가라, 원래로 돌아가라. 그러면 신앙과 관련되어서 말하면 우리가 신앙의 근본으로 돌아가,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라, 신앙의 핵심으로 돌아가라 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단어가 우리 종교개혁자들 신앙에서 교회에서만이 사용되지 아니하고 인문학자라든지 또 사회 운동선수라든지 기업가에도 사용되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본질을 잃지 않는 거, 본질을 잃지 않으면 아드폰테스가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을 때로는 변질되었다, 부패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의 본질을 잃으면 안 되고 성도는 성도의 본질을 상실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여러분, 소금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소금과 다르고 과거에 이제 고대에는 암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돌에 있는 소금의 맛이 나는 그걸 말하는 건데, 여러분, 소금의 본질은 짜게 하는 것이죠. 맛을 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암염의 소금기가 다 빠져가지고 맛을 못 내요. 그러면 이건 버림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 과거에 뭐 소금이었다, 내가 소금을 아무리 우긴다 하더라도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면 버림을 받는 그런 말씀을 하면서 이 말씀은 결국 우리에게 우리의 본질을 잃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버리겠다는 말씀이 아니가 아니고 빛과 소금이니까 우리의 본질을 잃지 말고 본질을 놓치지 말고 본질을 가지고 살아가라라는 주님의 말씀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죠. 병이 있는 사람, 문제 있는 사람, 가족의 갈등 있는 사람, 형제의 갈등 있는 사람도 다 주님께 왔죠. 왜냐하면 예수님께 나오면 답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오면 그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크고 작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부부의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도 있고 또 어떤 영적인 그런 눌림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있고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고 우울증을 비롯해서 이런 마음의 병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거죠. 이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와야 됩니까? 교회로 와야 되거든요. 교회로. 교회로 왔을 때 주님을 만나야 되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져주시고 그들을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상처 있는 사람, 병든 사람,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 삶에 문제 있는 사람 어디로 와야 된다고? 교회로 와야 되죠. 교회로 와야 되죠. 교회로 와서 그 당시에 만나주셨던 예수님께서 오늘도 만나주시고 또 치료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이 문제와 아픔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고 또 만져주시고 또 해결해 주시는 길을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할 때 우리 은혜교회인데요. 은혜교회의 주인이 도대체 누구냐? 은혜교회의 주인이 누구예요? 누구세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이걸 놓치면 안 돼요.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라는 걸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물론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고, 그러면 교회의 머리가 주님이고 교회의 주인이 주님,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주님이 원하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참된 교회인 것이죠. 아니면 어떤 사람들 가운데는 요즘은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서로 비슷한 그런 사회적인 위치와 환경을 가지고, 야, 우리끼리 그냥 교회 하나 하자. 그래서 모여서 어, 어, 교제하고 골프 치러도 다니고 어, 그러면서 뭐 선교 헌금도 보내고. 여러분, 근데 그건 사실은 교회의 모습은 아니거든요. 어떤 뭐 선교 단체라든지 친목 단체는 될 수 있지만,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이 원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행해야 될 일이 뭐냐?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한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의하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게 가르치셨다, 동사가, 그죠? 전파하셨다, 그리고 고치셨다, 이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핵심적인 사역이 뭐냐? 가르치시는 사역을 하셨다라는 거고, 또 하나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했다. 우리로 하자면 전도하는 사역이죠. 그리고 또 하나 사역이 뭐냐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병과 약한 것을 고쳐주시는 치료하는 사역, 고침받는 사역, 병으로 말미암아 불행하고 병으로 말미암아 걱정, 근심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행복을 찾아준 것, 기쁨을 찾아준 것, 일상으로 회복하는 일을 주님께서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올해 우리 표어가 아드 폰테스라는 표어를 정했고, 또 그 성경 구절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며 전파하시며 치유하시고, 이것이 우리가 힘써 나가야 될 그런 말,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는 엄밀히 말하자면 교회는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교회를 남기셨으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을 주님이 오실 때까지 하는 게 그게 바로 교회인 것인데, 그러면 교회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가르치는 사역, 그리고 전파하는 사역, 그리고 치유하는 사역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 가르친다라고 할 때, 가르친다고 할 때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가르친다고 할 때 교회는 그래서 학교적인 그런 특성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자꾸 듣게 되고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도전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회는 학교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걸 보게 되는 거죠.
또한 교회는 예수님께서 전파하셨다는 그 말씀처럼 교회는 계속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서처럼, 전도처처럼 바로 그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 어, 또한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것처럼 어, 교회는 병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들, 문제 있는 사람들이 와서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일 첫 번째로 예수님이 하셨던 첫 번째 사역 부분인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사역을 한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가르쳐야 돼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다 그래요. 오래전에, 아, 교회 오니까 자꾸 학교 같아 뭘 자꾸 가르쳐. <laughs> 맞, 맞는 거예요. 잘하는 거예요. 가르쳐야 돼요. 교회는 사람을 이렇게 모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바른 진리를 가르쳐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한다면 교회는 가르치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 가지 사역을 하셨지만 예수님의 핵심 사역이 뭐냐라고 할 때 제자 훈련, 가르침의 사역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건물을 남기지도 않으셨고 뭐 보물, 뭐 지도를 남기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남기셨죠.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그 제자들이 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 아닙니까? 갈릴리 어부의 그냥 촌부고 어떻게 보면 별로 지식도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가지고 가르쳤더니 그들을 통하여 복음이 전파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복음을 듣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삼 년의 그 생활 동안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또 그들이 질문하면 답을 하고 또 본을 보이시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 어떻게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지 본을 보이시면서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으신 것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 가르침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우셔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지 그 말씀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삶이 있는 거죠. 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계속 있습니까? 그건 주님을 닮아가는 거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변화되어져 나가고 바뀌어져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를 이렇게 겪으면서 그런 경험을 했죠. 어, 그런 경험을 했죠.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아, 힘들지 않은 교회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아, 그런데 아, 코로나를 잘 극복한 교회도 있고 어, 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 문을 닫은 교회가 팔천 교회라고 얘기를 하죠. 어. 통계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코로나 이후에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출석이 삼십 퍼센트 줄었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통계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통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를 지나고 만약에 훈련이 제대로 되었으면, 제, 제대로 되었으면 이런 일이 나타나면 안 되는 거죠. 가르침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대로 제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제자는 예수님이 삶의 중심이거든요. 하나님이 뭘 기뻐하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성경 말씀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교회의 유익이 뭐냐, 이걸 따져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 아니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고, 제자가 아닌 사람은 그냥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 아, 예수님 너무 멋있어, 예수님 사대 성인 가운데 한 분이지, 예수님의 가르침 정말 너무 멋있어, 왼밤 치면 오른밤 돌려대라, 야, 정말 멋있다, 이렇게 그냥 팬으로 감격한 사람들은 제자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어려우면 다 떨어져 나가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습니까? 그죠? 많은 군중들. 그런데 이 가르침을 통하여 우리는 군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되는 것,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본 기독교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본의 전체 인구의 기독교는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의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면 일본 교회들의 대부분 약 칠십 퍼센트의 교회는 성도 숫자가 삼십 명 미만이래요. 그러니까 삼십 명이 안 되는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자체도 이렇게 또 좀 어쨌든 좀 같이 모일 때 또 힘이 나잖아요, 혼자보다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역동성이 좀 떨어지는 걸 보게 되는 거죠. 올해 이제 우리도 일본의 그 우리 최재현 선교사님이 계시는 곳에 이렇게 우리 장년들 몇 분 이렇게 또 가시려고 하는데요. 어, 선교하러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선교사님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뭐냐 했더니 주일날 예배를 같이 드려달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주일을 빼고 이렇게 선교한 적은 없었거든요. 어, 월요일 가서 토요일 밤이든 다 이렇게 돌아오고 이것이 일반적이었는데 일본 교회 상황에서 왜 그러냐라고 물었더니 처음에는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라고 물었더니 목사님, 우리는 예배가 한 열대 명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주일날 예배가 그 같이 이렇게 한국 교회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뭐 한 스무 명이 되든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가 감격스럽고 어, 이분들에게도 아, 우리 교회도 이렇게 점점 더 확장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적인 차원에서 좀 그렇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아마 좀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일본에 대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본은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복음이 일찍 들어갔어요. 복음이 먼저 들어갔다고요. 그리고 일본이 부흥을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백삼십 년 전에 카톨릭이 들어갔을 때 초기에 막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또한 백삼십 년에 개신교 선고 시작될 때에도 부흥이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칠 년의 부흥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선교사가, 선교사가 이런 보고를 했습니다. 일본은 머지않아 기독교 국가가 될 것이다. 곧 선교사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말이 안 되게 됐죠. 우리나라 선교를 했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우리나라 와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척박한 땅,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도 않고 어, 도대체 뭘 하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그 땅은 지금 이렇게 변화가 되었잖아요. 일본이 이렇게 선교에 실패하게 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런 삶이 된 것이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중에 하나는 훈련이 부족하고 복음이 전하지 않았다. 이것이 제일 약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것은 우리에게도 많은 그런 교훈을 주는 것이고 우리에게도 가르침을 주는 것이죠. 초대교회에서도 가르친 게, 이 가르침의 사역을 아주 중요하게 했습니다. 모일 때마다 힘쓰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은 거 성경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아니 뭐 같은 내용 자꾸 듣는데 그게 왜 필요하냐 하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에서도 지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처럼 이 말씀이 정말 귀에 딱지가 달도록 계속해서 이 말씀이 생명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복음아 복음을 해나가는데, 선교를 해나가는데 본인도 열심히 했지만 제자 세우는 일을 위하여 힘쓴 걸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말씀에 의하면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이 년 동안 제자를 가르치거든요. 제자 훈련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밤낮 가르치는 걸 보게 됩니다. 뭘 가르칠까요? 하나님의 백성의 삶과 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그들 가운데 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을 통하여 에베소와 소아시아의 교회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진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들을 통하여 초대교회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들이 바로 이들을 통하여 세워졌다, 이런 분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배워나가고 가르쳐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고 또 초대교회 우리 사도들도 그 일을 했고 또 감사하게도 우리 은혜교회도 바로 이 일을 해나가고 있고 해왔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교회가 시작해서부터 바로 제자 훈련을 통해 가지고 제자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 믿음의 용사가 세워지는 것이죠. 분명한 의식이 있습니다. 내가 비록 제자의 삶을 살지는 못하지만 나는 제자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내가 제자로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 것이죠. 지금 상황이 되지 아니하고 여건이 되지 않아서 지금은 못하지만 그러나 나는 제자다라는 이런 의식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교회에 바로 이런 분들이 많았던 것이고, 이런 분들이 많았던 것이고, 이런 분들이 우리 장로님으로 또 장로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또 여러 교사들로 세워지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보는 것은 교회의 이런 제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일터 가운데서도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만이 아니고 가정에서도 또 사회에서도 일터에서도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뭘 배워야 됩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나아가는 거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예배하는 거 잘하고 있는데 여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고 또한 이웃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배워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착한 행실을 하는 거, 착한 일을 하는 거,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 선을 베푸는 거, 굳이 굳이 복수해도 되는데 굳이 굳이라는 표현은 이상하지만 그러나 용서하는 거. 여러분, 이런 삶들이 이런 삶들이 이런 삶을 통하여 야, 저분 진짜네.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들 가운데서 야, 저분, 저 사람 진짜 그리스도인이네, 진짜 집사네, 진짜 장로네, 진짜 권사네, 이런 말이 우리들 통하여 듣는 것이고 그걸 통하여 하나님이 높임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이제 가정이 이렇게 좀 많이 회복돼야 되겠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시대적인 상황과 안 맞고 요즘 뭐 안 맞고 요즘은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무슨 무슨 뭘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살아가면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 행복이 이루어집니다. 그 가운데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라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아내만 하는 게 아니라 남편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목숨 걸고 사랑하래요. 대충 사랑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가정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거죠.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 여러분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 가르쳐야 되고 우리가 순종해 나갈 때 참된 평화와 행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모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는 우리의 부속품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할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그래서 노엽게 하지 아니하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 나가는 거, 이걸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거죠. 서로 서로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남편만 하라, 아내만 하라, 부모만 하라가 아니라 서로 쌍방간의 모든 이루어지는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칠 절은 우리가 직장에서 사회에서 뭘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예, 주께 하듯 하라. 눈속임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직장생활 하면서 주께 하듯이, 주님께 하듯이, 우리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주께 하듯이. 예.
제가 사업 그 뭐 이렇게 좀 그런 얘기를 몇 번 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팔 때 돈 벌려고 팔지 말고 내가 전도하려는 마음으로 팔아. 물건을 팔면 여러분 돈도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잘하는 식당이나 잘하는 데 가보면 돈 벌려고 하는 것보다 좋은 음식을 제공한다는 이런 자부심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우리의 자세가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붙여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모든 삶에서도 정말 이 정말 성실하게 또 근실하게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으로 축복합니다.